응. 왜?
아직, 아직도 촬영해?
어디서 오셨죠?
아, 여기까지, 여기 아니고?
어, 저기. 근데 또 시작하나 봐, 우리 여기 중간에.
네.
호주 시드니에서 오셨답니다.
그럼, 좋아. 아, 네?
네.
성함은 이주연님, 뜨거운 환영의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허경영 시인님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네.
그거를 아셨어요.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에 뭘 하셨어요?
그 들으셨는 유튜브를 보셨는데 항상 이렇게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대통령 한번 하셔야 된다고 그 얘기를 하셨어요.
네. 어, 아버님께서 허경영 유튜브 강연을 들어보시고 바로 저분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하셔야 된다고 하셨답니다. 잘 알아보셨죠? 네네.
그러시고 제가 은퇴해드리고
예, 그리고 어, 아버님을 백국명패해드리고요. 박수!
그렇습니다. 예, 가셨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국명패 하시고 가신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백국명패 하시고 백국으로 하셨답니다. 너무너무나 감사하죠? 네. 그래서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그렇지.
제가 호주에 우리 허경영 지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 그럼 언제, 언제까지 계시나요?
금요일 십팔 일날 십구 일날 가요.
어, 이번 십구 일 날이요. 네. 하늘궁에 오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정말 잘하셨죠?
네.
네네. 그럼 이번 주 금요일 날 가신답니다. 예, 잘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또 오시라고 뜨거운 환영의 박수 주세요. 네, 이렇게 스님은요, 월드, 세계가 알아보는데 다 알아보는 게 아닙니다. 간혹, 간혹, 거기서 뽑아온 거예요. 맞습니까? 아, 여러분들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계속 하늘궁을 지켜주시고 광천 블루스를 지켜주시는 우리 천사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히 정회원 가입해 주시고요.
네. 음.
정회원 계속 돌아가신 조상님, 또 친척, 지인 누구나 다 됩니다. 그리고 태중에 태아도 되시고요. 태아가 그 임신 때 정회원을 들어줬는데 얼마나 예쁘게 자랐는지, 잘 자랐는지요.
여러분, 며느님들, 따님들, 임신하신 분들 꼭 정형 가입해 주세요. 아셨죠? 네, 우리는 하늘궁을 지킵시다. 열한 번 시작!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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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다 같이 손을 번쩍 들고 허경영 만세! 네, 감사합니다. 우리도 변함없이 우리 일호사회장님 우리에게 레벨을 듬뿍 주시러 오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주세요.
아유, 듬뿍 주시라고 했는데 <laughs> 고정이 돼 있어서 예, 죄송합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열심히시고 너무너무 고마우신 분들이고 열정적인 분들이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레벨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명령으로 여기 계신 분들의 그 가족과 조상, 친지 모든 분들에게 레벨 일천억 모 들어갔습니다. 네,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 그 가족과 저, 허경영 신인님의 명령으로 어, 유튜브 보고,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 그 가족과 조상, 친지 모든 분들에게 레벨 오백억 모 들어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토요일에도 많이 나와주시고요. 네, 바로 여러분들이 하늘궁을 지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 팀 보여주세요. 마무리 팀.
아,
네, 마무리 팀 보여주세요. 세계 황제, 세계 통일, 천신화강, 우성제야, 십승지지. 자, 북행열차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헛! 긴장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허경영,
회장님 가세요. 을 넘어서서
연애주러 러시아로 반민국
아사달로
허경영!
허경영.
세계 통일 이루가자.
세계 통일 이룩하자.
세계 통일, 천하 통일, 우주 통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허경영 스님은요, 지구를 조그만 아주 굉장히 낮은 그 별이에요. 근데 구하러 오신 겁니다. 몇몇 명? 천만 명 내외에.
점점 더 애껴보이네.
그리고요, 계실 거예요. 그리고 바로 하셔야 돼요. 허경스님은요, 지구뿐만 아니라요, 지금 현재 동시에 많은 우주의 별 중에서 통치하고 계십니다. 예, 분신 모습으로요. 믿으시죠?
네!
그게 바로 시인님이셔요.
네!
우리가 백천만 건만조 허경영을 만났다는 거 얼마나 우리 감사합니까?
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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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네, 건강 잘 관리하시고요. 우리 시인님, 시인님, 우리 끝까지 끝까지 변치 않고 따라갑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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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님! 허경영, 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허경영! 허경영! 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인님, 오늘 강연도 너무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 마무리 팀은요, 백궁에서 알아서 넘치도록 레디해 주십니다.
시인님. 안녕.
알고 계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버스가 지금 강연 끝나고 천사님들 모시고 국화발에 갑니다.
백궁 엔젤스!
백궁엔젤스.
백궁 엔젤스!
네!
인사하잖아요, 저.
네, 우리 진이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허경영. 네, 허경영. <laughs> 허경영. <laughs> 이제 종료하겠습니다.